살구나무 엄청 크다. 이것도 큰 거 사다 심은 거지?
아니, 심을 땐 조만했지.
아, 진짜?
응.
근데 이렇게 자란단 말이야?
응.
아이, 누가 내 발을 핥고 있어. 꼭 덮여야지 나중에.
흰 것만 있냐고, 목단 저쪽에 하얀 것만. <coughs> 그랬더니 말해가지고 빨간 거 여기다 갖다 쫙 심은 거야.
응.
<coughs> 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 이게 다 이렇게 죽은, 죽은 것 같아도
이게 죽은 게 아니라는 거지?
겨울 되면 여기서 눈이 다 나와.
안 잘라줘도 돼, 얘는?
심어. 응. 그리고 우리 저기 심어놨잖아. 원래 여기에 씨가 있어. 이 씨 주워다가 그 주변에 또 나.
심어놓으면 또 나?
응. 많이 안 봐도 돼. 이게 어떻게 크나 봐야지.
그러게.
씨도 여기 두 개 같이 넣어줘. 지금 지금 다 이사 갔다가 엄마가 심은 거야.
아, 귀엽다. 쟤들이 한 번 밟고 지나가면 다 죽을 애들이네.
그래.
<laughs> 생긴 게 하도 연약스럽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쟤들이 못 지나가게 여기다가 철, 철사를 또 다 해야지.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 겨울엔 여기 쟤들 집이요. 거기가 따뜻한가 봐. 팬지. 이거는 미안하지만 여기서 그만 커야겠다.
누군데?
이 흔한 거, 쟤
어.
얼마나 잘 번지는지.
그래서 어, 어제 밤에, 그제 밤이지? 비가 와서
음. 풀이 잘 뽑혀.
그 흙이 그래도 파지지. 아니 못해. 이거를 미 갖다 놨더라고. 나무 사면 나무를 한 십육만 원어치 샀지. 그 다섯 개 가져가요. 넓게 자리를 잡아줘야 돼.
아, 그게 번져?
이렇게.
어.
꽃도 예뻐. 그래서 우린 개들이 뛰어다녀서 엄마가 장꽃은 신경을 안 쓰지.
어, 안 되구나. 저 바꿔주려고 그랬어.
그리고 쟤 갖다 위에다 덮어서. 이렇게. 얘들이 흙, 화분에 있다가 흙맛을 보면 얼마나 잘 크겠니. 얘는 여기다 심어줘야지. 꼭 나와야 된다. 이렇게 그냥 뭐, 모른 척하고 이렇게 심어놔야 돼.
아, 소문 안 내고?
아휴, 심은 지 일주일 됐다고.
어? 튤립 꽃대 올라온다. 피겠다.
오늘 피었어, 오늘.
예.
튤립은 이따 오후 되면 벌어지겠다.
진짜?
응.
이렇게 되면 바로 벌어진다고?
응, 색깔 보이잖아.
저건 노란색이고 얘는 빨간색인가 보다.
응. 채송화 같은 거.
그러네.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놔도 되게 이쁘다.
똑같은 자리인데도 쟤는 꽃대가 올라오는데.
누가? 튤립?
얘
얘는 그러면 싹 나는데 한 한 달 걸려?
누가? 얘네?
글라디올러스? 어.
아니야. 그애들 말로 오월에 핀다고 그랬는데.
됐다. 여기도 튤립 꽃, 꽃대 올라오잖아. 내년에 튤립이 예쁠 것 같아. 작년에 옮겨 심은 게 꽃대가 다 못 안았어.